네, 필옵틱스 주주님들 네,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매집포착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자, 필옵틱스 오늘 같이 보시면 좋은데 어제 상한가 들어가셨던 분들 아침에 혹시 못 파신 분들도 계신가요? 네, 그렇다면 지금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유리기판 쪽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리기판 관련해서 지금 실제 미국에서 데이터 센터 관련해가지고 전기, 그 다음에 원자력, 그 다음에 유리기판, 그리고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요 네 가지 묶음으로다가 한번 같이 보시면 되는데 요 테마들이 같이 상승해야 주가도 어, 실질적으로 시동 걸고 상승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랜만에 유리기판이 한번 돌아오면서 주가가 시장에서 한번 큰 반등이 나왔었는데요. 이게 계속 이어질지 이어지지 않을지는 오늘 연기금의 수급을 좀 체크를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장에 연기금의 수급이 어떻게 되는지 끝나지가 않았는데 어제 주가를 올려준 건 누구였죠? 기관에서 어제 주가를 올려줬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네, 필옵틱스를 주가로 끌어올리는 건 누구다? 기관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제가 체크해드리면서 주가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지금 현재 주가 위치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주가 위치를 보시게 되면 주가는 이렇게 하락하는 주가 위치에서 뭐 했죠? 보시면 이렇게 주가 위치에서 뭐가 나왔냐 보니까 아니 고점을 맞고 아 하필 고점이었어? 하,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하필 고점이었어. 근데 여기서 또 긍정적인 걸 또 생각을 해보자면 어차피 내가 매수를 진행했으니 이 종목을 매수한다라고 할 때 보세요. 주가는 뭐야? 중심가쯤에서 놀죠. 그리고 반등이 나왔고 다시 한번 중심가쯤에서 놀죠. 다시 한번 반등이 나왔죠. 주가 내려오면 뭐예요? 다시 또 중심가네요. 그럼 여기서 뭐예요? 눌림 타점도 나오겠네요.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서 내가 필옵틱스라는 종목 어차피 나쁜 종목 아니에요. 필옵틱스 상당히 앞으로 미래 전망이 크고 계속해서 개발비도 많이 쓰고 신규 개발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발표도 한번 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 전시회 <laughs> 죄송합니다. 어, 어, 전시회도 했죠. 그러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필옵틱스 같은 기술을 가지고 계속해서 끊임없이 연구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어, 긍정적으로 기업 자체를 보셔도 된다. 그러나 주가가 지금 내려올 때 여기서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내가 분할 매수를 다 스윙으로 돌릴지 아니면 여기서 잠깐 반등할 때 익절로 나올지 그 부분은 여러분들께서 지금 판단해 보세요. 주가는 지금 뭐예요? 중심가 라인에서 계속해서 지지받고 주가 반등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앞전에 위에 있는 이 시세가 고점에 있는 추세가 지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기서 조금만 더 횡보하고 반등이 나오면 이 추세를 돌파해서 앞전 고점까지 올라갈 수 있는 방향성 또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다시 거래대금이 나왔다라고 하는 건 아마 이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박스 형태를 만들면서 실제 주가를 조금 더 횡보시키다가 앞전 고점까지 한번 때리러 갈 수 있다라는 관점인데 요거는 스윙 관점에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설명을 스윙 관점에서 그 다음에 또 단기 타점 관점에서 두 가지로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주가가 보세요. 거래대금이 천억이네. 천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주가 반등해줬는데 오늘 거래대금이 있어요? 거래량 없이 거래대금 삼백칠십억 정도 터졌는데 거래량 없이 주가가 하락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주가가 거래량 없이 하락을 했을 경우에 이 경우에는 처음 거래량이 나오고 주가 거래대금 없이 하락한다라고 하는 건 보통 음봉을 이런 식으로 하나, 둘 또는 하나, 둘, 세 개를 떨구고 나서 횡보 반등 나오는 경우가 많고요. 또 하나는 하나, 두 개 나오고 나서 급등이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둘러볼 때 결론적으로 뭐예요? 반등한다는 거잖아요. 결론적으로 주가 뭐예요? 반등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평단을 최대한 낮춰놓는 게 내가 수익 구간을 보는 건 좀 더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심리 컨트롤만 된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우리는 몰빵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남은 내 모든 전력을 투자해서 여기다 몰빵해서 평단을 낮춰놓고 반등할 때 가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모든 전력을 투자했는데 다음날 또 음봉이 뚝 떨어져. 그럼 뭐예요? 낙심. 그 이후에 뭐예요? 손절. 아니면 주식 안해가 돼버립니다. 여러분들 그렇게까지 극단적으로 주식을 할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들 투자를 하려는 거지 도박을 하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도박과 투자의 차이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여기서 뭘 우린 기다려야 되냐? 양봉을 기다려야 됩니다. 이런 눌림 타점이 왔을 때 양봉을 기다리셔야 되는데 양봉을 기다리기 싫다라고 하면 일단 타점부터 잡아드릴게요. 주가를 좀만 이렇게 보시면 여기가 중심가라고 했잖아요. 중심가 라인에서 자 보세요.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 자, 이 하락하던 자리에 이 라인에 박스를 쳤죠. 이 박스를 돌파해준 자리가 어디예요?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 요 구간이죠. 그러면 여기가 하나의 뭐가 돼요? 이 구간이 뭐가 돼요? 눌림 타점이 돼요. 이 구간이 왜 눌림 타점이 되냐? 앞전에 있는 얘네들한테 뭘 줬어요? 본전을 줬잖아요. 본전을 줬고 또 여기 있는 애들에겐 뭐예요? 본전을 또 줬어요. 여기 있는 애들에겐 또 수익을 줬고요. 그렇다는 건 세력의 입장에서 뭐를 쓴 거예요? 돈을 많이 쓴 구간입니다. 돈을 많이 썼다? 그건 뭘 의미할까요? 즉 세력의 평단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주가가 눌러줄 때 만약에 여기까지 내려왔다라고 하면 여기 양봉일 때 매수를 하는 겁니다. 항상 말씀드리면 이런 음봉에선 매수 안 해요. 저는 이렇게 양봉, 얇은 빨간색 봉이 만들어졌을 때 여기서는 우리는 눌림 타점이라고 합니다. 이런 자리를 눌림으로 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빨간색이 안 떠서 이탈을 해서 여기서 음봉까지 빠지다가 여기서 양봉이 떴어. 그럼 어떻게 해요? 여기서 매수하시면 돼요. 이 구간을 이탈했다? 오히려 잘 됐지. 왜? 나는 이 구간이었으면 무조건 했을 텐데 이 구간이 아님으로써 결국은 이 구간이 아님으로써 매수를 안 하게 됐잖아. 그래서 주가 반등할 때 어, 익절한다라는 관점으로 요 구간에서 우리는 양봉에서 매수 눌림을 볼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얘가 시가총액 팔천억짜리예요. 오전에 매매를 한번 진행을 해볼 건데, 자, 요거는 스윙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안 돼요. 제가 단기 하시는 분들이랑 스윙 관점에서 타점 잡아드린다고 했잖아요. 단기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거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제가 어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데요. 어, 일단 제가 단기 타점은 네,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참고로 지금 제가 저를 구독해 주시는 분들께는 제가 오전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에 네, 제가 장중 매매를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장중 매매할 때 전문가가 매매하는 매수 종목, 그 다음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께 무료로 제가 문자를 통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제가 매매하는 종목 궁금하시죠? 그거 검색기로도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인간 검색기 하나 생겼다라고 생각하시고 제 핸드폰 번호 먼저 공개를 해드릴게요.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가 제 핸드폰 번호인데요. 이쪽으로다가 지금 저를 구독해 주신 분들은 네, 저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를 확인하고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네, 답장은 어떤 식으로 나갈 거냐면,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오늘 같이 매매했던 종목들 한번 볼게요. 오늘 같이 매매했던 게 엠디바이스라는 종목을 같이 매매를 했거든요. 네, 보시게 되면 여기 오늘 그래서 수익을 몇 프로 받냐라고 보면 네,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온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아침에 네, 우크라이나가 네, 러시아 석유관을 네, 석유 시설을 폭파했다는 소식을 듣고 네, 여기 보시면 또 하나 얘도 네, 오늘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고요. 한라캐스트도 어제 이어서 오늘 주가가 아침에 계속 잘 가길래 이것도 마찬가지로 주가 이렇게 보시게 되면 네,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청담 글로벌이라는 종목도 오늘 같이 진행, 매매 진행을 해서요. 얘도 보시게 되면 주가 이렇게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고 나왔는데요. 실제 여러분들 아침에 매매하는, 제가 매매하는 매매 종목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받아보실 분들, 자, 요거 다른 데 가시면 전부 다 유료로 진행을 하는데 저는 십만 구독자가 일단 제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래서 십만 구독자를 최대한 빨리 네, 만들기 위해서 제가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다른 건 아니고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를 지금 구독해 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저 구독하셨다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오전 여덟 시에 장중에 오전 여덟 시 장중에 실시간으로 매수 종목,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을 여러분들께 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릴 게 있는데요. 지금 제가 구독자 벌써 일만 명 달성을 했어요. 구독자를 벌써 일만 명 달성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구독자 일만 명 달성 이벤트도 준비를 하나 했습니다. 다른 게 아니고 제가 예전에 무슨 생각을 했냐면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다 바닥일 때 매매하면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예요. 직장 다닐 때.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찾아보려고 했는데 못 찾았어요. 그때는 이런 걸 방송하는 사람도 없었고. 근데 지금은 뭐예요? 그때 보면 막 급등 검색기만 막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 만들었어요. 이거 여러분들께 드릴게요. 자, 신호가 이렇게 뜨게 되면 뭐가 나오냐? 여기가 바닥이라는 거거든요. 단기적으로 주가가. 그럼 신호 단기적으로 바닥이니까 단기적으로 몇 프로 갔는지 볼게요. 구 퍼센트 갔어요. 그 얘는 여기서 단기적으로 네, 오십 퍼센트 갔습니다. 얘도 신호가 나오고 나서 요거는 뭐 대책으로 했으니까 뺄게요. 요거는 빼고 여기서 보시게 되면 오십 퍼센트 네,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얘도 보시게 되면 이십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들 이게 말이 돼요? 어, 이걸 제가 만들었다니까요. 대단하죠. 요거를 제가 어, 눌림 타점 또는 직장인분들이나 가정, 가정일 하시는 분 아니면 수익매매 하시려는 분들께는 너무나도 잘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건데, 자, 요거 받아보시는 방법 위에 제 핸드폰 번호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지금 네, 어, 요 저도 신호 검색기 필요합니다 라는 의미로 신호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네, 답장을 보내드릴 겁니다. 답장 이렇게 설정하는 방법, 설정했을 때 요 설정가 이렇게 들어있으니까요. 요거 체크하시고 확인하시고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설정 끝나신 분들은 제가 요거 참고로 이벤트 기간에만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 제가 이벤트 기간 중인 거거든요. 근데 지금 영상 보시는 지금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신호라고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순차적으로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근데 미루지 마시고 여러분들 미뤄서 잘 되는 건 하나도 없어요. 기회도 다 놓쳐버리니까요. 나중에 후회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회가 왔을 때 미루지 마시고 네, 문자 신호라고 두 글자 보내주셔서 요 신호 검색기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신호 검색기는 여러분들 너무 좋은 게 코스피, 코스닥 모든 종목에서 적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어요. 예를 들면 코스피 대표적인 종목 삼성전자 차트에 제가 대입해 놓은 거 설명드리고 갈게요. 네, 대한민국에서 가장 무겁다고 하는 그 삼성전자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가장 무거운 종목인데도 노란색 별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 여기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반등, 최근에도 별 신호 나오고 반등, 여기 확대해서 보면 자, 별 신호가 나오면 반등을 보여주는 모습, 단기적으로 바닥을 잡아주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같이 대형주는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는 거 아니잖아요. 대략 한 삼 퍼센트 정도 먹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가서 칠 퍼센트 반등 보니까 여기도 한 십삼 퍼센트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여기서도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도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요렇게 요렇게 좀 확대를 해서 볼게요. 여기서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보이지만 여기서도 신호가 나왔죠. 그래서 반등을 하면 대략 한 오 퍼센트 정도 반등을 했습니다. 여기서도 얼마 안 돼 보이지만 여기서도 대략 한 삼 퍼센트 이상 반등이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또 어디야? 여기서도 또 대략 여기서만 또 삼 퍼센트 이상 반등 나오고 여기까지 가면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는 모습. 여기서도 육 퍼센트. 근데 만약에 이거를 수익 관점으로 본다 그러면 내가 여기서 매수를 분할로 매수를 한 두 번, 세 번 이렇게 나눠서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주가는 또 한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이런 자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대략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대략 구십 퍼센트, 음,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구십오 퍼센트 정도 확률로 잘 바닥을 잘 잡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거 받아보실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신호만 받아보실 분들은 문자 하셔가지고 네, 요 신호기 네, 받아가시면 되고요. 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가 또 핫하잖아요. 원전주로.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보면 자, 바닥에서 별 신호가 나오죠. 그럼 반등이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반등 나오고 별 신호 나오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바닥을, 요거는 거의 한 백 퍼센트죠. 바닥을 다져주는, 바닥이 나타나면 어 이게 바닥입니다 라고 알려주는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자, 엑스게이트 볼게요. 바닥에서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별 나오고 반등. 그러니까 이게 이천억짜리 종목인데 어, 소형주든 중소형주든 다 상관없습니다. 반등이 이렇게 나와요. 자, 확대를 해서 볼게요. 어, 횡보하는 구간에 나오면 진짜 좋긴 한데, 왜냐면 횡보 구간은 먹을 자리가 많잖아요. 바닥에서 나오면 대략 한 십팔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시세가 나오는 거고, 여기서도 보면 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십삼 퍼센트. 여기서는 만약에 분할 매수를 딱 한다고 칠게요. 여기서 분할 매수를 여기까지 했어. 한 번 나오고 두 번 나와서 신호 분할 매수 딱 하게 되면 여기서 또 몇 프로? 또 십칠 퍼센트 이런 식으로 나올 수, 나오면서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또 주가 여기서는 또 백 퍼센트 갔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중소형주도 이렇게 하게 되면 잘 맞습니다. 이런 것도 맞고, 아이씨티케이 이번에도 또 계속 상승하고 있는 아이씨티케이 신규 상장주는 대략 한 육 개월 정도 지나야 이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에도 바닥 잡아주고 바닥입니다 나오면 반등, 바닥입니다. 요거를 제가 지금 네, 구독자 일만 명 이벤트로 네, 무료로 지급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요거 혼자 하시면서 내가 만약에 매매하는데 이렇게 별 신호가 떠 있다? 그러면 마음이 편안해져요. 그래서 아, 이 신호가 있으니까 그래도 내가 여기서부터 분할 매수하면 손실은 보지 않겠구나. 그래도 대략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 어, 잘 맞는 건 백 퍼센트 확률로 다 맞아버리니까 내가 그래서 분할 매수하고 일 차 매수한 다음에 자, 노란별이 여기 또 떴어. 그럼 또 매수하는 게 아니라 하락하는 구간에서는 이렇게 하락하는 구간에서 한번 매수하고 그 다음에 대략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대형주 같은 경우에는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더 하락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추가 매수, 이 차 매수, 삼 차 매수 그렇게 진행하셔도 되고요. 별이 나오는데 그 요거 나, 별 나오고 나서 또 한번 별이 나왔다면 그때 또 매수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분할 매수만 하시면 진짜 웬만하면 잃지 않습니다. 욕심만 안 부리시면. 네, 그렇게 되는, 음, 신호기니까요. 요거는 제가 구독자님들 드리려고 만든 거니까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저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요. 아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셨다면 위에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네, 구독이라고 보내주시고요. 또는 이 신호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신호에 대한 수치만 받아보실 분들은 신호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연락을 기다립니다. 네, 주식 혼자 매매하기 외로우신 분, 그리고 시장의 테마를 파악하고 주도주를 매매하고 싶으신 분, 주식을 잘하고 싶은데 돈 주고는 배우기 싫으신 분, 제대로 된 실력자한테 제대로 된 매매법을 배우고 싶으신 분, 자, 앞으로 오십만 유튜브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지금 문자를 보내주세요.
네, 저는 수익이 발생을 하면 꼭 수익 실현을 시킵니다. 왜 그러냐면 목표가가, 우리 목표가가 십오 퍼센트였어요. 십오 퍼센트였는데 지금 현재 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 그럼 여기서 수익 실현을 해야 실질적으로 내가 천만 원 매수를 했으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럼 수익이 통장에 딱 찍힌다고, 이 금액이. 그쵸? 근데 만약에 십 퍼센트에서 내가 십오 퍼센트까지 기다리다가 보면 이게 종가의 오 퍼센트로 끝나버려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드냐면 다음날 십오 퍼센트까지는 갈 거야. 혹은 다음날 십 퍼센트까지 가면 내가 팔아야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데 미국장이 빠지면서 만약에 이게 다음날 오 퍼센트 개 파락해서 시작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냥 물려버려요. 물리니까 어떤 생각을 하게 되냐면 계획에도 없던 뭘 하게 돼요? 물타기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여기에 비중이 들어가요. 점점 악순환이죠. 악순환. 그죠? 그러면서 시간도 들이게 돼요. 그래서 이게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욕심을 조금만 버리고 내 목표는 십오 퍼센트였지만 내가 십 퍼센트 왔을 때 수익 실현하면 이미 나는 통장에 백만 원이 찍혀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다음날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개파락을 해도 나한테 기회가 또 생기는 거예요. 여기서 다시 한번 천만 원이라는 비용을 가지고 다시 한번 매수가 가능해요. 그러다가 다음날 오 퍼센트가 오르든 혹은 십 퍼센트가 오르든 상승을 하면 그 상승한 만큼 또 만약에 오 퍼센트면 오십만 원, 백, 어, 십 퍼센트면 백만 원이라는 수익이 추가적으로 뭐 한다고요? 수익이 또 찍혀요. 그러면 백 플러스 백이 돼서 이백만 원이라는 수익을 갖고 시작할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수익이 나면 무조건 수익 실현을 저는 시킨다. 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있잖아요. 저점에서 매수하고 원래 목표가는 여기지만 어, 중간에서 익절하고 눌러주면 다시 사고 반등할 때 또 익절하고 목표가까지 이런 매매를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제 매수 타점이 또 네, 익절 타점이 필요하신 분들은 받는 방법이 있는데요. 제 구독자가 되어 주시면 네, 문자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위에 공일공 네, 삼구오삼 팔삼오사 요 번호 있으니까요. 여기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제 구독자 인증을 해주시면 제가 매수하는 제 타점 그리고 제가 매, 익절하는 익절 타점이 오면 종목명과 매수 타점, 종목명과 익절 타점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매매했던 한 두 가지 정도의 종목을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제 유튜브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 동영상 쇼츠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동영상을 누르시면 됩니다. 동영상을 누르시면 최근에 제가 올린 영상들이 이렇게 쭉 나옵니다. 그런 거 보시게 되면 클로봇 같은 경우, 넥스틸, 포스코 인터내셔널 최근에 올린 것들이죠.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계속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넥스틸 한번 쳐볼까요? 하나씩 넥스틸. 네, 볼게요. 최근에 올린 게 보시게 되면 언제죠? 삼월 사일 날 올리고 나서 자, 삼월 사일이 이날인데요. 장대 양봉 이후에 이날 종가 매수 진행하자라고 해서 이날 이후에 저희가 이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고요. 마찬가지로 어, 휴스틸, 넥스틸은 제가 종가로 매매를 드렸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게 되면 자, 동영상을 다시 클릭하시면 제가 언제 있죠? 넥스틸, 휴스틸 어딨니? 자, 여기 보면 써있죠? 종가 매수 가능하다. 종가 매수 가능하다. 휴스틸도 뭐라고요? 종가 매수 가능하다. 그러면 휴스틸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했는지. 삼월 사일날 또 얘기했죠. 엘엔지 관련해가지고 삼월 사일 휴스틸, 휴스틸도 볼까요? 네, 휴스틸도 보면 삼월 사일이 이날입니다. 이날. 그죠? 삼월 사일 보이시죠? 자, 삼월 사일날 들어가서 이날도 저희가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는 십오 퍼센트 정도 먹고 나왔어요. 저희가. 어, 휴스틸도 십오 퍼센트 이상 저희가 수익을 보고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페이지 보시면 네, 저희가 뭐 또 최근에 많이 먹고 나온 게 사면이 있어요. 또 사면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사면을 또 보면 사면을 언제부터 저희가 계속 잘라먹게 했었냐면 자, 보면 일 개월 전이죠. 일 개월 전에 뭐라 그래요? 어, 사면 수익 실현을 재매수합니다. 요거 계속 수익, 수익 실현을 한 겁니다. 네, 누적 수익 칠십 퍼센트 수익. 자, 그러면 사면을 보면 자, 계속해서 우리가 처음 들어갔던 타점이 여기입니다. 여기서부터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내려올 때 또 사고 오를 때 팔고 이렇게 해서 계속 끊어먹기 해서 사면은 지금 이백 퍼센트 이상 어, 대표적인 저희 종목이죠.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고 현재 자리에서도 계속해서 뭐한다? 매수 타점을 노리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저는 매집을 보거든요. 저는 매집을 봅니다. 그래서 하락하던 추세에 반등 첫 언덕이 나오고 이렇게 다시 반등을 하는데 얘가 여기서 앞에 있는 이 전고점을 조금이라도 뚫어준다. 그러면 이때부터 저는 매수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이때 뚫어주고 눌러주잖아요. 그러면 이때 저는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파동이 얘를 뚫어줬기 때문에 전 언덕을 뚫어줬기 때문에 얘가 분명히 얘 매집하러 다시 간단 말이에요. 그럼 저는 이 매집하러 가는 이 파동, 자, 제 매수 타점 어디라고요? 매수 타점, 익절 타점이 어디예요? 익절 타점. 이 구간을 저는 익절을 해요. 그러면 이걸 뭐라 그러냐면 엘리어트 요게 일 파, 그리고 이 구간 이렇게 해서 올라오잖아요. 이게 엘리어트 이 파, 그리고 이 파에서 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엘리어트 이 파에서 내려오죠? 엘리어트 이 파가 내려올 때 엘리어트 일 파까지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눌림, 이 파에서 눌림, 그리고 삼 파 쭉 올라오죠. 요거 먹어요. 어디서? 바닥에서 박스권 만들고 올라오는 매매. 여기서 매집할 때 저는 언제 한다고요? 엘리어트 이 파 때. 파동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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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잖아요. 그럼 저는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여기서 먹고 여기서 팔고. 제가 최저점과 최고점은 몰라요. 저도 맞출 수는 없어요.
다만 제가 보는 건 앞에 있는 매물을 얘가 소화하면서 올라가, 앞에 있는 매물이 있는데 얘가 소화하려는 의지가 있냐, 그 의지를 뭘로 보냐면 거래 대금으로 봅니다. 형님들 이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아마 다 뭐 이런 걸 다 돈 주고 파시는 분도 있는데 그러실 필요 없고, 여기 위에 보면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호 있잖아요. 형님들 여기다가 제가 구독자 지금 십만이 목표입니다. 네, 구독자 십만이 목표이기 때문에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구독이라고 문자 지금 보내주세요. 그러면 저랑 함께 하실 수 있으니까요. 제가 영상이 올라오는 건 잠 끝나고 올라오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관리가 안 돼요. 그리고 양방향 소통이 지금 불법이기 때문에 양방향 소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해드릴 수 있는 방법은 영상을 나중에, 나중에 올려드리고, 어, 나중에 올려드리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화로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문자 주셔서 저랑 십만 구독자 같이 가시죠. 네. 네, 필옵틱스 돌아서 보도록 할게요. 필옵틱스 같은 경우는 이미 주가 자체가 이렇게 보시면 저점을 딱 만들어 놨기 때문에 보이시나요? 삼각수렴. 저는 이런 삼각수렴에서 주가가 돌파가 나면 전고까지 때린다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가 결코 나쁜 자리가 아니다라고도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자리가 나쁜 자리가 아니면 어떤 자리가 나쁜 자리냐? 요거를 이탈하는 자리. 어, 이건 장난이었고요. 실질적으로 바닥에서부터 뭐가 나왔어요? 주가 매집하고 반등, 매집해주고 반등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주가 또 내려오면 여기가 뭐예요? 또 하나의 눌림 타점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요 구간 눌림 타점 잡고 매매하시고 반등할 때 요 제가 볼 때 반등할 때 당연히 여기가 저항 라인이니까 한번 맞고 빠지겠죠. 그럼 다시 매수하셔서 다시 반등을 노리셔도 되고, 아예 돌파를 잡고 주가 반등할 때 돌파 타점 잡고 대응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방법으로다가 여러분들 매매하실 때 참고하셔서 매매하시면 아무래도 제가 생각할 때는 좀 높은 수익을 좀 달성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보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눌림하시는 분들 눌림 잘 매매하시면 되겠고요. 자, 눌림하실 때도 여러분들 손절은 꼭 잡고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시황이라는 게 있어요. 시장이 갑자기 하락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도 제가 눌림 타점 한번 잡아드리고 단기 타점도 한번 잡아드릴게요. 눌림은 여기 일단 이 구간 하나, 그리고 여기 구간 요렇게 두 개 요렇게 잡고 하시면 되고, 단기적으로 매매하실 분들 눌림 타점 여기는 어 죄송합니다. 요거 좀 정정할게요. 어, 눌림 타점 요거 일단 요 자리 하나, 단기적으로 여기서 눌림 타점 하나 잡으시면 되고, 제가 뭘 보냐면 거래가 들어온 자리를 봐서 그래요. 이렇게 거래가 좀 들어왔던 자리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서 바닥에서 또 거래 들어왔던 자리 요 자리. 그리고 또 하나는 거래 들어왔니? 어, 거래 들어왔던 요 자리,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몇 분할 매수를 하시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분할 매수 하신다라고 하면 일 차, 이 차, 삼 차. 저는 일 차 매수하고 눌림 타점이라고 또 매수하진 않아요. 일 차 매수하고 저는 스윙할 때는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이상 빠지면 추가 매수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전저점 이탈할 때 손절한다. 요 자리가 마지막 라인이거든요. 이 라인 이만 만 팔천 원이겠다. 여기 이탈하면 손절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는데 여기까지 내려올 일은 없다. 그리고 단기 타점을 잡으실 때는 주가 뭐한다? 여기서 양봉에서 잡으시면 됩니다. 무슨 얘기냐면 하락하고 음봉 음봉하고 반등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봉 나오고 음봉 나올 때 여기가 종가가 전일 종가보다 오늘 종가가 위에 있는 양봉으로 끝났다라고 하면 이때부터 눌림 일 차 매매 진행하셔도 되고요. 돌파로 하실 분들은 오전 열 시 이전에, 제가 아홉 시 이십 분이라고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그래 아홉 시 이십 분 이전에 삼백억 이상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양봉이다라고 하면 그때는 같이 매수 진행하셔도 됩니다. 아셨죠? 거래대금이 오전 아홉 시 이십 분 이전에 삼백억이 터졌다는 건 대체거래소 빼고요. 삼백억이 터졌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주가를 보내겠다는 거예요. 최소한 열한 시까지라도 주가를 상승시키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쫄지 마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제가 아침에 단타하는 타점도 다 보여드렸죠. 왜 했을까요? 저는 매매할 때 거래대금을 보고 매매하는 습관이 있어요. 그래서 거래대금 위주로 매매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 어, 아침에 매매하는 거 타점 이렇게 구독 눌러주시고 받아보시면서 연구해 보세요. 거의 거래대금 터지거나 당일날 테마 주도 섹터 테마 일, 이 등 주입니다. 그런 위주로 많이 매매를 하니까요. 여러분들 그렇게 매매하시면 조금 아침에 저도 쫄리긴 해요. 근데 버티는 겁니다. 왜? 내 기준을 믿고 그렇게 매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구독해 주시고요. 위 전화번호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저 문자 확인하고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또 바닥에서 나온 요 신호 검색기 있죠? 요 신호 검색기 요거 눌림 타점 하시는 분들, 또 가정주부님들, 회사원, 직장인분들, 자, 요 신호 검색기 모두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것도 어, 이벤트 기간 끝나면 더 이상 못 받아가시니까요. 여러분들 미루지 마시고 지금 공일공 삼구오삼 팔삼오사 번으로 신호라고 두 글자 남기셔서 모두 문자 받아, 요 타점 받아가시면 되, 요 타점 검색기, 타점 검색기 아니라 신호 검색기 요거 받아가셔서 잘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매집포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